안녕하세요. 여기는 호미곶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호미곶 해파랑길 십오 코스 오늘 걸으러 왔습니다. 오늘 이십사 년 삼월 십일입니다. 아, 지금 시간 열 시인데요. 집에서 일곱 시 나왔는데 이제 도착했습니다. 십오 코스 총거리 십삼 킬로미터고요. 음, 여기 호미곶에서 시작해가지고 대동배 마을, 마을을 지나가지고 구룡소, 구룡소를 지나서 흥환보건소에서 끝나는 코스입니다. 난이도는 보통이고요. 이번 코스는 발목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갈길도 그렇고 모래사장도 조금 지나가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출발해 보시죠. 확실히 호미곶은 맑은 날이 이쁩니다. 이번 십오 코스는 어촌마을이랑 어촌마을 사이사이를 계속 도로로 이동해야 됩니다. 어, 마을이 좀 많이 작아요. 많이 작아서 슈퍼나 편의점 이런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호미곶에서 마실 거랑 마-, 먹을 거 든든히 챙겨서 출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다가 중간에 산, 산길이 한번 있는데 꼭 굳이 안 가셔도 됩니다. 안 가셔도 되니까 그냥 계속 바닷길로 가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마실 거, 마실 거 꼭 챙기셔야 됩니다. 호미곶 위판장입니다. 구만 일, 이 어촌마을입니다. 갈매기들이 엄청 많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전부 다 일광욕하고 있나 봅니다. 오늘 파도가 굉장히 좋네요. 아, 따스하게 좋다.
구만 이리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독수리바위가 있습니다. 독수리바위 한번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게 독수리바위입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반대편이 전부 다 깨끗하게 잘 보이네요. 지금 여기가 십오 코스입니다. 저, 여기서 십구 코스, 십구 코스까지 다 보이네요. 여기서 지금 맑은 날에 걸으면 이게 좋습니다. 걷는 거 자체가 즐거워요. 이번 십오 코스는 계속 이런 차도로 걸어가게 됩니다. 음, 그래도 여기는 차 통행량이 굉장히 적으니까 아무튼 조심하면서 걸으시길 바랍니다. 호미반도 해안둘레길. 저 앞에 터널 보이시죠? 저쪽 터널로 가는 게 아니라 우측 아래로 내려가서 저쪽 해안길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발목 조심 구간입니다. 발목 조심하세요. 어디 산악회에서 단체로 해파랑길 왔나 봅니다. 아마 이쪽 길은 한 오 년 안에 폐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올 때마다 여기 많이 무너져, 무너져 내려 있네요. 여기는 세 번째 오고 있습니다. 올 때마다 계속 무너져 있네요. 대동배 일 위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도로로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 코스를 우회해서 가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대동배 일 위 마을에서 지금 이쪽 보이는 산 있죠? 이쪽 산길을 통해서 쭉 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저는 저쪽 산길을 가봤고 저쪽 산길을 가도 뭐 크게 특색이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대동배 일, 이 마을입니다. 원래 해파랑길 코스대로 내려오시면은 여기 교회 보이시죠? 여기 옆쪽, 옆쪽 길로 해서 여기 차도를 따라 쭉 걸어가게 됩니다. 제 두 번째 해안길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구룡소를 찍고 지나갑니다. 지금 구룡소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구룡소 전망대입니다. 여기서 용 아홉 마리가 승천했다고 해가지고 구룡소라고 한답니다. 두 번째 발목 조심 구간입니다. 발목, 발목 돌아가는 거 조심하세요. 여기 이쪽 리본 보이시죠? 이쪽 길입니다. 이런 돌길도 자세히 보시면은 길이 다 있습니다. 조심해서 걸어가세요. 여기는 발산 일 이 마을입니다. 여기가 모감주 나무랑 병아리 콩나무 군락지라고 합니다. 저는 그 나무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군락지라고 합니다. 여기 코스 일부분이 공사 중이네요. 여기 다리를 건너서 바로 그냥 차도로 가겠습니다. 장군바위입니다. 원래 해파랑길 코스는 여기 방파제 아래쪽입니다.
저는 그냥 차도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다른 지역에서 산악 그거 버스를 타고 많이 왔는가 봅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많이 걷고 있어요. 저는 기존 해파랑길 코스로 복귀하겠습니다. 이쪽 바닷길입니다. 이쪽 길이 파도가 엄청 잔잔한 날 아니면 항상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세요. 이게 바람에 깎여 날아간 흰바위입니다. 이쪽 길이 발목은 좀 아프지만 충분한 가치를 가졌습니다. 발목을 걸릴 정도로. 발산 일, 이 마을 발산항을 지나칩니다. 여기는 흥환마을입니다. 이제 한 오 분 정도 걸으면은 이번 해파랑길 십오 코스는 끝이 납니다. 저기 보이는 다리를 건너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데크길로 가지 마시고 왼쪽으로 꺾어서 저쪽에 흥환보건소 맞은편에 스탬프 찍은 곳이 있으니까 그쪽 들렀다 가세요. 십삼 코스 종점 스탬프는 여기 흥환마트에 있습니다. 여긴 십오 코스 종점 흥환보건소 맞은편 흥환마트입니다. 예전에는 흥환보건소가 종점이었는데 지금은 잠시 보건소를 다시 짓는다고 이쪽 마트 쪽으로 옮겼거든요. 그래서 아직 표지판이 없습니다. 아마 여기 맞은편으로 종점을 옮기고 스탬프북도 옮기고 표지판도 다시 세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 시 십오 분에 출발해서 지금 한 시 십오 분입니다. 걸은, 걸은 시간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되고요. 다음 코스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